안녕하세요. 디아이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정현익 원장입니다. 벌써 자가늑연골 시리즈 세 번째 편이죠. 앞선 영상들에서는 자가늑연골을 추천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렸다면 오늘 영상에서는 자가늑연골의 장점을 아주 객관적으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튼튼한 성질입니다. 연골의 성질 자체가 엄청 튼튼해요. 처음 채취했을 때의 통연골은 단단해서 잘 휘어지지도 않죠. 지지구조를 만들 때 자가늑연골보다 안전하고 튼튼한 재료는 없어요. 저희 채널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코수술에서 코끝 지지구조를 얼마나 튼튼하게 만들어서 고정시키느냐가 가장 중요하죠. 지지구조를 튼튼히 세운 코는 변형 등의 문제 가능성이나 수술 후에 발생할 수 있는 변수가 적습니다. 인체의 여러 연골 중에서도 이런 튼튼한 성질을 가지고 있으면서 채취해서 사용해도 문제가 없는 연골이 마땅히 없기 때문에 자가늑연골은 이런 장점을 활용할 수 있는 거의 유일무이한 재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충분한 조직의 양입니다. 일반적으로 팔 번 연골만 채취해도 상당한 양의 연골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환자분의 체형이 작더라도 칠 번, 육 번 연골까지 가면 필요한 연골의 양을 확보하지 못하는 경우는 없어요. 충분한 재료 확보가 가능하다는 이야기는 목표 달성을 위해서 최대한의 노력을 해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비중격이나 귀연골과 같은 다른 재료들은 충분한 양이 나오지 않는 경우 목표를 낮추고 싶지 않다면 임시방편적으로 때우듯이 불안정한 구조를 만들어서 높인다거나 아니면 인공재료를 쓰는 것밖에는 선택지가 없습니다. 이 경우 차후 변형 등 여러 위험을 감수해야겠죠. 세 번째, 연조직 재료의 동시 채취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재수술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연조직 변형이 동반돼서 연조직을 채취해서 사용해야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다른 연골 재료의 경우에는 연골을 채취하면서 필요한 연조직을 동시에 채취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득이 또 다른 절개선을 만들어가면서 연골을 채취해야 하죠. 늑연골을 채취하는 부위에서는 연골막, 근막, 피하 근막, 지방 등등 다양한 연조직을 동시에 채취할 수가 있어요. 어떤 재료든 동일 절개선으로 모두 확보할 수 있다는 것이죠. 기왕이면 하나의 수술 부위에서 이것저것 채취해서 쓸 수 있으면 좋잖아요. 네 번째, 다양한 용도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죠. 늑연골은 충분한 양의 채취 가능하고 이걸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해요. 다들 실리콘이나 기증늑연골, 기증진피 같은 인공재료는 가급적이면 쓰기 싫잖아요. 늑연골을 활용한다면 내 조직으로 많은 부분들을 교정할 수 있어요. 콧날개, 상외측 연골, 비중격, 비밸브 모두 교정이 가능하고 귀족 보형물 모양으로 깎아서 귀족 수술에도 사용이 가능하죠. 또 고양이 수술 보형물 모양으로 깎으면 고양이 수술도 가능하고 잘게 썰어서 빈 공간을 채우는 용도로도 쓸 수 있어요. 이렇게 한 번의 채취만으로 여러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게 자가늑연골입니다.
이렇게 객관적인 자가늑연골의 장점을 알아보았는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다른 재료만으로도 수술이 가능하다면 굳이 자가늑연골 쓰지 않고 다른 재료를 사용하셔도 충분합니다. 저도 자가늑연골이 어떠한 경우에라도 무조건 좋다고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아니고 어디까지나 환자분들의 객관적인 판단을 위해 솔직한 사실만을 설명드릴 뿐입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자가늑연골의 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번 시리즈 영상을 모두 보시고서 최선의 선택을 하시길 기원합니다. 이상 디아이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정현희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